롱 위크라고 할 수 있나요? 뭐 이렇게 긴 홀리데이 때 추수감사 주일 지나고 노는 날에 이 수요예배 오신 분들은 돈이 없든지 갈 곳이 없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아멘? <laughs> 그 마음으로 오셨으리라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말씀을 갖고 저와 여러분이 나누기 원합니다. 에베소서는 교회에 관련된 거죠. 교회에 대한 깊은 바울의 교회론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생각하면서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성령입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들이 에베소서를 아직 읽지 않지만 아마 내일부터 읽나요? 어, 그렇게 될 텐데 에베소서 일 장부터 마지막까지 성령이 안 나오는, 안 나오는 장이 없습니다. 순간순간 잊어버릴 법하면 성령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울은 이 교회에 있어서 그리고 성도가 감당해야 될 부분에 성령에 대한 중요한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기에 오늘 저는 이 성령이라는 주제를 갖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었던 이 첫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십육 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라고 말하죠. 그리고 십칠 절에 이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명령문으로 다 십오 절과 십육 절과 십칠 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팔 절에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라고 말하고 있죠. 자, 이 네 가지 중에 뭐가 중요할까요? 물론 제가 앞부분에 말을 했기 때문에 성령이란 단어가 들어가겠지만 분명히 네 가지 명령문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입니다. 왜 그러냐? 앞부분을 보게 되면요, 이 삼 장과 사 장을 보게 되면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하게 살지 못하는 죄가 무엇인지 낱낱이 고하고 있습니다. 삼 장에서도 그렇고 사 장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나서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 뒤부터 이루어지는 것은 내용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어떻게 살게 되는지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져요. 여러분들, 교제가 회복된다는 것은, 관계의 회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우선입니다. 그 관계가 회복이 예배의 회복이겠죠. 그 회복이 잘 되면 그 다음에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성도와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믿지 않은 자와의 관계가 온전하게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 이웃과의 관계도 온전할 수가 없고 또 믿지 않은 자에게 온전한 복음을 드러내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 뒤에 이루어지는 것이 예배 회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죠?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상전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관계가 회복됨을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무슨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베소서 뒷장을 보게 되면 전신갑주가 나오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되는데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과 복음이 없는 곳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지만 내가 온전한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또 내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믿지 않은 자들과 이 세상에서 온전하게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메시지입니다. 끝났어요. 이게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에요. 놀라시네요. 끝났다고 하니까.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네 가지의 명령문 가운데서 하나하나를 중요시 여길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볼까요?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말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혜로운 자의 생활 관리라고 제목을 정했죠. 신앙 관리라고 할까 하다가 고민했어요. 신앙이 온전하게 세워있지 않으면 생활도 무너지는 것 같아서 지혜로운 자의 생활 관리지만 성령의 충만함을 갖고 나가야 된다고 하죠. 자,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가 누구였습니까? 예, 솔로몬이죠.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느 누구도 솔로몬의 지혜만큼 큰 지혜를 가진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자, 지혜를 가지라 하지만 솔로몬도 지혜를 가졌어요. 하지만 그의 삶을 보게 되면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지혜 가운데 살았지만 세상의 번영을 누리고 물질을 누렸고 그의 말로는 비참했고 더 나아가서 그로 인해서 나라가 분열되었습니다. 아무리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성령의 충만함이 없이는 그 지혜는 세상의 지혜에 불과합니다. 세월을 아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자기 개발서에서 시간을 아끼라고 말하는지 모릅니다. 충분히 시간을 어떻게든 내 시간을 만들어서 활용해서 그 시간을 이용하고 시간을 정복하고 시간에 지배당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 자기 개발서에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자기 개발서에서 말하는 시간은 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닙니다. 시간을 아끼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알고 그때에 맞춰서 내가 살아가라는 거죠. 근데 성령에 충만하지 않으면은 그때를 알지 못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고 하죠.
하지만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보게 되면은 은사 여러 가지 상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영과 지식의 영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하나님을 알려고 많은 책을 독파하고 신학교를 나오고 학문을 닦아서 신의 존재를 알려고 해도 성령이 역사하지 않고서는 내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결국에 뭐죠? 십팔 절에 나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고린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 한번 볼까요? 고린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지혜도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도 어떠한 것도 내가 갖고 있는 세상의 방법과 세상에서 주어지는 실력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오 장 십팔 절을 한번 보여줄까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자, 여기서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암기합니다. <laughs> 외웁니다. 아, 그러면서 느끼는 것은 술 취한 사람들은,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 취해 받기에 성령을 취한 것과 술 취한 것을 비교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중심은 술 취하는 거 아닙니다. 말씀이 준비가 안 됐나요 혹시? 네. 없습니까? 네. 우리가 잘 알고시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예. 뭐냐? 술보다 방탕함을 더 봐야 됩니다. 술 취하지 말라 해서 아, 술을 안 마시면 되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술을 취하기에 방탕해지는 거라면 술을 안 마시고도 방탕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세요? 술을 안 마시고도 여러분들 나쁜 짓 다 할 수 있습니다. 술을 안 마시고 마약에 취할 수도 있습니다. 술을 안 마시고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나쁜 영상을 통해서 내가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 뭐냐? 방탕하지 마라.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겁니다. 무절제하고 무모하며 지각이 없다는 뜻인데, 한마디로 술을 마시지 않더라도 그렇다면 이 어리석은 자와 지혜롭지 못한 자가 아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지혜로운 자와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충만이 뭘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충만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하셨던 그 임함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이루어지는 특별한 능력과 기적 같은 일들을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원어를 보게 되면요, 그때 임했던 성령이 임한다는 단어는요, 예, 핌플레입니다.
이건 뭐냐면 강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부분입니다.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십팔 절에 나와 있는 충만은요, 플레라오라고 합니다. 이게 두 단어의 차이가 뭐냐면 사도행전에서 사용되어진 충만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에서 강권적으로 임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충만은 채워지는 겁니다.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해서 원어를 보게 되거나 영어를 보게 되면 테이크라고 되어 있지 않고요, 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성령님을 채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채운다는 건 뭐냐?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이 가득 채워지면 뭐죠? 다른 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성령이 가득 채워지면 다른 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이 가득 채워지지 않으면 뭐죠? 다른 것들이 들어와서 내 마음에 들어갑니다. 채워집니다. 나의 욕심과 나의 정욕과 나의 인간적인 생각들과 나의 사고적인 부분들이 나의 시간과 나의 지혜를 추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 충만함을 받으라는 것은요, 계속 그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다스릴 수 있는 존재가 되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으라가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채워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마음을 채워 주시옵소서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우리가 달라고 해도 말하지 않아도 강권적으로 주시는 그 성령의 임재함도 중요하지만, 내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령님을 구하면서 내 안에 계속 그 성령님이 채워지는 삶, 성령님이 충만함은 삶을 살고자 내가 기도하며 그것을 사모하는 삶도 중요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을 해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일 차 전도 여행 때 바울과 바나바가 사역을 했을 때 한 곳에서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할 때 이 단어도 결국에 플레라오, 채워지는 성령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채우라는 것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단 한 번이 아니라 계속 수동태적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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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채워지는 성령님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삼 장 십육 절 한번 보여줄까요? 에베소 삼 장 십육 절 되어 있나요? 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 속사람이라는 단어를 바울이 좋아합니다. 이 속사람이 뭐냐면 영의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라는 부분으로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 아니고서는 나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성령님이 내 안에 채워지면 뭐라고요? 이제 에베소서 뒤가 다 이어집니다. 예배가 회복이 됩니다. 두 번째로 관계가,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세 번째로 믿지 않은 자들과 복음이 없는 곳에 복음을 갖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내가 드리는 예배가 예배가 아닙니다. 늘 내가 바쁘고 내 시간이 바쁘고 내 시간에 맞춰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관계가 무너집니다. 어떤 관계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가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성령 아니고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어서 보게 되면요, 십구 절을 볼까요? 십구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아멘. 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결국 뭐냐면 시와 찬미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는요, 예배를 말합니다. 고대 시대의 무조건 노래는 예배와 연관됩니다. 세상 노래가 아니에요. 옛날 고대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다른 신들도 다 예배를 드릴 때 음악을 사용했습니다. 음악이 그만큼, 루시퍼를 생각해도 되고요, 음악이 그만큼 강합니다. 안 좋게 사용하면 정말 안 좋고요, 선하게 사용하면 정말 선한 것이 음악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내가 읊조리는 모든 노래는요, 예배와 연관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뭘 말하는 거냐? 결국에 이 예배를 회복을 얘기하는 거죠. 시편을 갖고 노래를 불렀을 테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기도문을 갖고 노래를 불렀을 테고, 또 기뻐 뛰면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결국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예배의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찬양을 드렸죠. 예, 아멘. 찬양 불렀죠, 드렸죠, 불렀죠, 드렸죠. 뭐가 맞나? 드린 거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귀에 들렸습니까?
저는 찬양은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드리는 겁니다. 왜 그것이 중요하냐? 가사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찬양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전에 어떤 성경 공부를 통해서 어느 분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찬양을 많이 듣는데요. 그래서 그거를 금식하시라고 했어요. 찬양을 많이 불러보시라고 했어요. 찬양을 많이 불러보시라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선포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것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라이브 듣듯이 콘서트 듣듯이 예배에 참여하시는 많은 성도님들을 볼 때 온전한 예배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입술이 여러분 귀에 들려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모든 부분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이겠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성령님이 충만하지 않으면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도 못 알아듣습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내 예배 가운데서 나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파악합니다. 오늘 말씀 좋았어. 오늘 주보에 오타가 없었어. 오늘 일찍 끝났어. 내 생각으로 하지만 결국에 중요한 것은 지혜와 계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거죠. 결국 예배를 통해서 내가 회복되는 겁니다. 예전에 청년 사역을 했었을 때 정말 아이러니하게 비슷한 시기에 두 자매가 왔습니다. 근데 둘 다 한국에 있었을 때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자매였습니다. 놀라웠어요. 젊을수록 교회 경험이 없나 봐요. 저희 때만 해도 크리스마스 때나 뭐 하면은 뭐 먹으러 가고 주기 때문에 다 교회를 경험하셨는데 이십 대, 요즘 이십 대 되는 분들은, 구십 년대생들은 교회를 경험하신 분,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든 청년부에 조인하게 돼서 이 개월, 삼 개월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동일하게 어떤 한 자매가 저한테 와서, 그 자매 한, 그 두 자매 중에 한 자매가 저한테 와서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저 되게 이상해요. 그래서 왜, 왜 이상하냐고, 뭐가 이상하냐고요. 예배를 드릴 때 찬양을 부를 때마다 계속 눈물이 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찬양? 그냥 모든 찬양이 다 눈물이 나요. 내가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또 다른 자매가 얘기합니다. 저한테 동일하게 얘기했어요. 예배 드리면서 할 때마다 목사님, 저 이제 교회 못 오겠어요. 아니 왜? 왜 못 오냐고. 예배 드릴 때마다 찬양 때문에 눈물이 난대요. 근데 너무 불편하대요. 마치 자기가 죄인인 것 같고 자기가 지는 것 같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가 무너지면 자기가 못 살 것 같아요, 이 세상에서. 그래서 저는 교회를 못 나오겠습니다 했던 한 자매가 있고, 다른 한 자매는 세례를 받았어요. 찬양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근데 그것을 받고 안 받고는 우리의 선택의 부분에 달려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 찬양의 역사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계속 저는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예배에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볼 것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이웃과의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이 장 십팔 절 한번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간대요. 이건 관계 회복을 말하는 거거든요. 자, 곧바로 이 다음에 이루어지는 이 오 장 이십이 절부터 뭘 말하나요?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육 장엔 뭐가 돼 있죠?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뭐죠? 종과 상전입니다. 이십사 시간 계속 볼 수밖에 없는 존재와 어떻게 회복이 돼야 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우리의 주어진 삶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요, 성령님이 채워지지 않으면요, 성령님이 나를 다스리지 않으면요, 서운함이 너무나 많아집니다. 이것 때문에 서운해지고 저것 때문에 서운해지고 더 나아가서 내가 손해받는 것이 싫습니다. 자녀에게도 그렇고 남편에게도 그렇고 우리는 그 관계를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지혜의 계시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무엇을 감당할 수 있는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충만함을 받으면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할 수 있어요. 아내가 남편한테 어떻게 순종합니까? 못해요. 남편이 아내를 마치 예수님이 자기 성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만큼 아내를 사랑할 수 있어요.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아무리 들어도, 아무리 그것을 들어도 못합니다. 이 시간 한번 부부가 같이 있으면 옆을 보기 바랍니다. 할 수 있어요? <laughs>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순종할 수 없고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공경할 수도 없습니다. 자녀를 사랑하기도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작품으로 하나님 것으로 올려야 되는데 그러질 못합니다. 종과 상전의 관계도 마찬가지겠죠. 결국 저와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하다면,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하다면 우리의 주어진 모든 관계의 갈등이 회복되리라 믿습니다. 세 번째로 볼 것은요, 성령 아니고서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물론 믿는 자들끼리 있는 가운데서도 영적 전쟁이 있지만요, 교회 밖은 더 심각합니다. 근데 선교지를 가면 더 알 겁니다. 저는 이번에 중국을 가서 확실하게 더 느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나의 지혜와 나의 외교적인 기술과 내 어떤 갖고 있는 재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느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의 주어진 세상이 단지 육에 속한 세상만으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수히 만나는 관계들, 우리가 직장에서 생활하는 모든 생활들, 우리의 주어진 모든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삶의 여건 가운데 영적이지 않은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부분을 안다면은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영이 우리에게 임해야지만, 그 영이 우리에게 채워져야지만 우리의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러면서 삼십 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쳐서 우리가 온전하게 삶을 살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채워져야 되는데 채워지지 않는 삶을 살지 말라는 겁니다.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말하고 있죠. 육 장 십칠 절을 한번 볼까요? 육 장 십칠 절이 뭔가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성령의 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신갑주입니다. 여섯 개의 무기라고 말할 수 있나요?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갑옷과 여러 가지 부분입니다. 하지만 공격할 수 있는 건 딱 하나, 성령의 검입니다. 나머지는 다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막는 겁니다. 흉배와 신발과 모든 것이. 하지만 내가 유일하게 공격할 수 있는 게 뭐라고요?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님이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무너집니다. 우리의 자녀들에 대한 부분도 무너집니다. 우리의 세상에 대한 어떤 부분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과 싸우는 영적 전쟁에서 유일하게 공격할 수 있는 이 성령의 검. 결국 이 검은 그저 성령의 예리함을 비유로 표현한 겁니다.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죠. 복음이죠. 이 복음 아니고서는, 성령님이 충만한 가운데서 나에게 주어진 모든 부분을 복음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아니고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늘 부족하고 늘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살아가고 있고, 늘 그 가운데서 우리는 소외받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장 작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을 지을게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우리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자. 내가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하는 것보다 성령이 나를 충만하게 하십니다. 내가 성령 충만 받기보다 성령님이 나를 충만하게 하십니다. 성령은 물건이 아닙니다. 성령님입니다. 인격체이십니다. 그 성령님이 나를 채우시리라 믿습니다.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시리라 믿습니다. 성령님이 나를 다스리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저항하지 마시고요, 이 성령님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러므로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갈 때 믿음을 갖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이 시간 그냥 주어지는 아, 삼십삼 분이니까 앞으로 이십칠 분간 기도하겠네가 아니라 이 시간 정말 이 말씀대로 성령님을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이 답답한 여러 가지 관계의 아픔들이 있을 겁니다. 회복되지 못한 상한 심령들이 있을 겁니다. 아직까지 주님을 깊이 만나지 못한 분들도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만큼은 기도할 때 예수님, 하나님 다 좋지만 성령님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시고 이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참된 본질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능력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 에베소서에서 계속적으로 바울이 강조했고 매 장마다 매 순간마다 성령님을 부르고 성령님을 외쳤던 이 바울의 고백처럼 내 주어진 부분 가운데 성령님을 사모합니다. 주님, 그러므로 성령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내가 내 뜻대로 못 살 것 같은 두려움을 내어보고 내어놓고, 성령님 임하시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할까 봐의 그 두려움을 내려놓고 성령님이 나를 만져주시고 나 안에 거하여 주시고 내가 주어진 세상에서 나의 때가 아니라 세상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로, 나의 지혜가 아니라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